<laughs> 표정 봐.
썸, 썸네일인가요?
<laughs> 자, 반갑습니다. 다정한 남자입니다. 지금 저희는 어딜 가고 있나요?
벌레 잡으러 가야죠.
네, 대만 중부로 지금 이동을 할 건데 엄청 높은 고지대로 올라가서 대만에서 이제 곤충샵을 운영하는 사장님들과 함께 이 곤충을 <laughs> 장수하는 진짜 있다. <laughs> 이야, 전세계 장수하는 다 모여있네.
여기가 진짜예요.
이제 그만 <laughs> 잡으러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로 한 세 시간, 두 시간 정도 이동해야 되거든요. 준비되셨나요?
여기서 얼마나 가야 되나요?
여기서 한 두 시간 정도 이동하면 됩니다.
두 시간 정도?
네, 여기가 사슴벌레가 백, 백 종이 넘게 살아요. 네.
와,
자, 이동하겠습니다. 대만 운전은 한국과 동일합니다. 똑같이 왼쪽 운전이고요. 차들이 잘 껴주질 않기 때문에 이제 눈치를 보고서 잘 껴들면 돼요. 자, 대만의 이제 곤충샵에 잠깐 들렀는데 시간이 늦어서 다 같이 이제 또 바로 출발을 합니다. 다른 지역으로. 아, 이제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가 지금 해발 천오백 미터고 포항님이 저거 뭐야 사람 똥을 밟아가지고 차 안에서 응가 냄새가, 우와, 대박. 낭만이죠 이거는.
낭만이죠.
네.
저는 사실 이거를 어릴 때부터 저도 곤충을 좋아해서 너무 해보고 싶었는데 이제 기회가 없는 거예요. 근데 이걸 또 해외에서 할 수 있는 게 너무 행복하고, 너무 좋은 거는 우리나라에 외국 곤충 수입이 안 되잖아요. 그런데 이 해외에서 해서 외국 곤충을 볼 수 있다는 게 정말 좋은 겁니다.
아, 근데 얼어 죽을 것 같다. 이거 네, 천오백 미터라서.
너무 춥죠. 그래서 너무 추워서 오늘 잘 안 나올 수도 있대요.
아, 그랬어요?
네, 방금 말씀하셨어요. 너무 추워가지고
<laughs> 지금 추워서 다들 우비 입었어요. <laughs> 온도 한 십이 도?
개따뜻해요.
십오 도 이런 것 같은데 여기. 와, 여기도 켜놨구나. 대만 사람들이 곤충 채집을 되게 좋아해서 이 산속에 오면 이렇게 등화 켜놓은 데가 되게 많습니다. 와, 발전기 크기 봐. 이거 진짜 한 돈 사백만 원 줬겠다. 어, 아싸 코이데스. 한국 두점박이 사슴벌레입니다.
한국에 있는 거예요, 얘는?
네, 그죠. 똑같은 거예요.
아, 근데 한국에서는 보호종이에요?
그죠, 멸종위기요.
아, 잡으면 안 되겠네요, 그러면.
여기서는 이제 마음대로 잡아도 돼요. 여기 말아 먹어도 됩니다.
<laughs> 뭐에 말하면 먹어도 돼요.
그 라면에 넣어 먹어도 돼요.
<laughs> 왜 두점박이에요?
그래서 흔하기 때문에 여기 등에 점이 하나, 둘 이렇게 있어가지고 두점박이 사슴벌레.
아, 점이 두 개가 있구나, 양쪽에. 아, 여기는 개체수가 엄청 많은 거죠?
맘 먹고 잡으면 하루에 한 이천오백 마리쯤 잡을 수 있어요.
와.
이제 벌레들이 날아오기 시작하는데 날이 춥다 보니까 좀 시간이 걸리네요. 저희 얼마나 추운지 보여드릴게요. 입김 보이시죠? 와, 입김 차는 거 봐. 제가 담배 피는 게 아니라 진짜 이게 입김입니다. 치타?
I'm a wildlife vet.
Live Taiwan?
No, it's in Africa.
아, 아프리카. 아, 저 친구 아까 전에 느낌 있다 보니 싶었는데 아프리카에서 이제 수의사로다가 일을 하고 있고 이거 치타를 키우고 있다고 합니다. 야, 이거, 이거 수컷이네? 한국에선 귀하죠. 엷은 털 왕사슴벌레요.
어, 저...
엷은 털은 강원도에서 진짜 간혹가다 나오는 애들이에요.
아, 진짜 한국에선 엄청 귀한 애들이구나.
그쵸? 이 대만에 몇 종이 살고 있는데 여기 애들은 확실히 턱이 기네. 이거 어떻게 발견했대? 이게 뭐야? 개잖아. 지금 해발 천오백 미터 산속에서 개를 잡았어요. 이 근처에 물가가 있는 것도 아닌데 그냥 벽에서 이렇게 기어다니다 지금 저한테 잡혔거든요? 야, 이거 뭔 개야? 수컷이네. 이건 갑각류 전문가한테 물어봐야 돼. 뭘 것 같아요?
단단해요.
네네.
풍뎅이.
풍뎅이.
예.
<laughs> 전혀 생각지도 못하게 나왔네요.
우와!
이게 그거 찾으시는 거 아니에요?
맞아요, 맞아요. 이게 앞장다리 풍뎅이 암컷인데 수컷은 잡기 쉬운데 암컷이 잡기 힘들어요. 암컷이 그 나무에 구멍 있죠? 그 속에 들어가서 나오질 않거든요.
네. 너?
아, 이건 한국의 장수하늘소예요, 이게. 와.
우와. 올려보세요.
야. 와.
<laughs> 다항님.
아니. 와.
맞아요, 이거?
네, 맞아요, 맞아요. <laughs>
다항님이 이거 제 사, 얼굴 썸네일로 쓴다고 합니다.
아, 꿀 빨려고요. <laughs>
물 마음껏 마세요.
와, 이게 지금 이거 잡겠다고 지금 저희가 한 세 시간, 네 시간 동안 운전했죠.
그래도 이게, 이게 두 분이 목표한 바를 잡아서 진짜 다행입니다. 근데 수컷이 더 웅장하죠?
그렇죠. 다리가 엄청 길어요, 수컷은.
수컷을 보고 싶겠네요, 그럼 사실은.
암컷 봤으니까.
어, 그러니까.
네.
둘 다 봐야죠, 오늘. 야, 지희야, 너 이런 거 보면 어때? 흥분돼? 아니, 흥분하면은, 야, 왜 울어?
울고 있어. 울어, 울어, 울어. 눈, 눈물, 눈물. <laughs>
흥분하면 말이 오히려 없어지는구나.
야, 장수하늘소 티셔츠 입고. <laughs>
지금 교감을 하고 싶은 거야, 내가 봤을 때.
아.
<laughs> 우와.
<laughs> 어. 야, 야, 진드기도 많아, 배.
야, 진짜.
멸종위기라서 그런 거 담담해.
아! 와, 장난 아니다. 아프네.
저까지 진드기까지 이제 사랑으로다가
와.
진드기까지 사랑이야?
제가 씹던 껌으로다가 진드기 떼주고 싶어요.
<laughs> 야, 지-, 어,
야, 날아가려고 한다, 날아. 이게 앞장다리가 동남아에 많이 서식하는데 특히 귀한 게 여기는 대만과 일본의 얀바루에 서식하는 앞장다리인데 걔네 둘 다 천연기념물이고 국가생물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대부분의 앞장다리들이 개체수가 없다 보니까 보호 강도 좀 높은 편이거든요. 근데 일본은 아예 존재 자체를 모르고 있다가 어떤 초등학생이 여름방학 숙제로 곤충 채집하는 거 올렸다가 얘를 잡은 걸 올렸는데 선생님들이 구라치지 말라고 그러다가 이제 한 사람이 진짜 잡으러 갔다 사슴벌레 왔다. <laughs> 야, 이, 동, 이 동네 매미는 쥐콩만한데요.
와, 진짜 작다. 너무 귀엽다, 이거.
으아, 나 못 만지는데.
<laughs> 야, 이거 사이즈 크다.
야.
그죠?
야. 응.
어,
<laughs>
야, 어, 근데 우리나라에 있는 거랑 좀 비슷하게 생겼네요.
그쵸. 근데 조금 더 커요.
좀 넓은 거 빼고는.
네네.
이게 더 넓어요. 예쁘다, 근데.
이런, 이런 애들 색깔이 화려해가지고 크라시나라고 보석풍뎅이라는 애들도 있는데 그런 애들은 색깔이 훨씬 화려해요.
와, 색 진짜 예쁘다, 이거.
얘는 아마 네, 높은 확률의 해충이죠.
와, 또 왔다, 앞종다리. 우와, 미쳤어.
<laughs> I'm so happy.
와, 대박이네. 또 왔어.
왜, 마, 말이 안 되는데 암컷이 연속으로 온다는 게?
아니, 너무 많은데? 이게 그러니까 한국의 장수하늘소 같은 건데 지금 이렇게 날라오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쵸. 야.
야, 얘 역시 이게 포인트 싸움이잖아요, 사실. 엄청난 포인트인 겁니다.
방송에서 극대노 해본 적 있으세요?
와, 예? 아!
<laughs>
<laughs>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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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흥분 가라.
네. 네. 얘네 싸울 때 뺨을 때려요. 네. 막 뿔로 싸우는 게 아니라 그냥 귀싸대기를 때리면 싸워요.
<laughs>
그래서 사슴벌레는 막 싸우면 막 몸에 빵꾸 나잖아요.
그러니까요.
얘는 팔다리 툭툭 떨어져가지고, 네.
아, 팔다리가 떨어져요?
네. 그래서 절뚝거리면서 막 이러고 날아가고, 네.
<laughs> 자, 지금 뭐, 뭐가 또 나왔다고 합니다.
우와! 나 만져봐도 돼?
뭐야? 우와.
그냥, 그냥 양산데?
근데 차이점은 이 대내치가 얘네는 작아요.
근데 얘가 지금 나이가 많이 먹어서 지금, 지금 보면 등에 털이 없잖아요. 등이 맨질맨질하잖아요. 우와, 무서워.
보면 애들이 이 주변에 툭툭 떨어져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걸 잘 찾아야 돼요. 이 대만이 나라 크기가 크진 않은데 이게 약간 좀 북방과 그 남방의 그 기온이 전부 다 존재를 하다 보니까 사슴벌레 그 종 자체가 엄청 많아요. 여기가 대략 제가 알기로 거의 한 백 종인가? 백 종이 넘던가 그 정도의 사슴벌레 종류들이 서식을 하는데 자그마한 산 하나만 넘어가도 되게 좀 새로운 종들이 계속 나온다고 해요. 그래서 이 곤충 하시는 분들로 하여금 약간 좀 꿈의 나라 같은 데고요. 그 대만에서도 이제 곤충 키우는 게 워낙 인기라서 최근에는 일본이 곤충을 많이 키웠었잖아요. 과거까지는. 대만이 그걸 역전을 했다고 해요. 곤충 산업이 엄청 성장을 하고 있다고 해요.
오, 수컷 왔어? 수컷 왔어?
야, 야,
우와, 다르구나. 자, 이게 수컷이랍니다. 우와, 미쳤네 이거.
<laughs> 표정 봐.
어, 썸네일인가요?
<laughs> 가슴털 보세요. 우와, 진드기 봐.
와, 헐, 이거 진드기예요 다?
네.
와, 이 진드기가 사람한테는 해는 없는 거죠?
사실 얘네한테도 해는 없는데 얘네 몸을 타고 이동을 해서 얘네가 이제 수액나무 같은 데 붙잖아요.
아, 네.
그러면 거기 있는 걸 핥아먹는 거예요, 진드기들이.
아, 그냥 이동수단이구나.
그쵸, 그쵸, 그쵸. 다행히 이게 진짜 위험해 보였지만 실제로는 요게 이제 그 배선들이 있어가지고 그것 때문에.
아, 여기 밟고 갈 수 있었구나.
네네. 아, 이 대만하면 이 노린재가 엄청 많거든요. 요, 요 노린재가
오, 와, 너무 싫어.
진짜 많이 날아올 때는 진짜 막 몇천 마리씩 날아온대 이게.
얘네 쏘진 않아요? 침노린재 아니에요?
그쵸, 되게 냄새를 쏘죠.
아,
미스터 프랑, gift for you.
어, 야, 우와, <laughs> 개 귀여워.
Tiny mantis. 어, 이 동네 버드라는 쏘요.
우와.
엉덩이 나오는 게 저게 이제 알, 알 낳으려고.
로, 아, 로추가 아니구나.
네.
어. <laughs>
풍뎅이 만지거든요. 근데 하늘손 배를 못 만져요. 제가 징그러워서.
왜요?
징그럽잖아요.
그냥 말, 그냥, 어, <laughs> 징그럽네요.
만져보세요. <laughs> 이게 대만 약간 특산종이에요. 아니, 아까 본 거랑 다른 거예요.
아, 다른 종류예요, 또?
네. 얼굴을 보면 여기 구순이라 해가지고 앞에 나온 거 있잖아요.
네.
이게 더 튀어나와 있고, 그리고 머리에 이 시작부에 돌기가 있고, 이 돌기가 더 발달돼 있어요.
아, 로, 아. 야, 진짜 디테일하다.
네. 아, 이런 거 물려봤자 별로 안 아프지.
이야.
아! 우와! 하! 와! 우와!
오. 이거 우리나라에도 있지 않아요?
네, 우리 또 알았어.
그쵸.
하늘소입니다, 하늘소.
와, 얘가 한국에서 긴꼬리 산눈해방 그거잖아. 근데 얘는 수컷이라서 위에 더듬이가 발달돼 있고요. 그 한국에서 이제 군인들은 그렇게 부르죠. 얘네를 팅커벨이라고. 그리고 이 욕으로도 많이 부릅니다. 개땡땡이라고 많이 부르는데, 군대 선임들이 얘네들을 팅커벨이라 부르길래 이거는 옥색 긴꼬리 산눈해나방입니다. 그러니까 그 다음부터 저를 벌레라고 부르는 거예요. 야, 벌레 이거 뭐야 이러더라고요. 야, 군대 썰 하나 얘기하자면은 그 팅커벨 사건 이후로다가 선임들이 벌레만 보이면 자꾸만 저를 부르는 거예요. 그래서 저한테 물어보는데 이 종류를 모르잖아요. 그 왜 모르냐고 화를 내는 거예요. 그래서 막 열심히 공부를 했죠. 이게 뭔가. 그래서 그때 벌레 종류를 많이 외웠던 것 같아요. 제가 군 생활을 잘하진 않았지만은 벌레 이름만큼은 항상 진심이었습니다. 자, 이제 지금 마지막으로 포모사노스, 대만의 참사슴벌레, 이 친구를 선물 받았고요. 저희 뭐 표본으로 하라는데 사실 필요가 없어가지고 근처에다가 다시 집어 던질까 생각 중입니다. 아무튼 이렇게 해서 이제 대만에서도 즐거운 경험을 마무리했고요.
자, 그리고 우리 여기 이제 헌터분께서 저희에게 새로운 포인트를 하나 알려주셨거든요. 지금 <laughs> 황님이 열심히 <laughs> 정보를 지금 전달받고 있는데. 아, 리얼리? 으아! 오! 오! 아, 대만은 이렇게 이 장대로 다 나무를 그 흔들면서 갑니다. 야, 장수풍뎅이. 야, 얘 특징이 뭔지 아세요? 여기 뿔이 작아요. 그리고 여기 옆에 보면 여기 약간 차밍 포인트가 두 개가 있고, 이게 좀 작아가지고 좀 없어 보여요.
점이 있네요. 오, 우와.
왜 다 내 손에 올리고 난리지?
아프게 하려고.
<laughs> 아, 너무 아픈데?
걔만 아프게.
네, 이런 데 붙어 있구나.
아, 이거 수액이 흐르네.
아, 수액이 흘러요?
네네. 아무튼 오늘 신기한 친구들 많이 채집했습니다. 자, 영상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